클린턴도 하나의 이름일 뿐이라는 거죠. 트럼프도 그렇고. 근데 두 세력이 양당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최종적으로 보면은 세계를 단일화하자라고 내세우는 오히려 통일교 세력과 그 밑에 들어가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. 이념적으로만 얘기를 해서요. 근데 이 사람들이 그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점이 있어요. 이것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제수잇, 제가 앞에도 계속해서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동영상을 처음부터 좀 보시면 좋겠지만, 그 통일교나 그 로마 캐톨릭이나 이 사람들, 그러니까 globalization을 해야 된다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 방법론에서는 비인간적인 것도 마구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이 사람들의 머릿속은. 왜냐하면 어떤 지향점을 위해서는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. 뭐 이런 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잖아요. 뭐 솔직히 무슨 뭐 중동 사태에서 전쟁이 일어났다. 그러면 전쟁은 인간을 말살시킨다. 비인간적이다. 하지만 자신들이 원하는, 추구하는 그런 목적점을 위해서는 그 수단이 정당화된다는 거죠. 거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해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은 진짜 수단은 목적을 위해서 정당화된다는 것을 갖고 있어요. 근데 뭐냐면요. 지금 이 일본 변호사인데 와타나베 변호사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뭐라 그랬냐면 통일교 신자들이 자민당, 그 일본 우익이란 말이죠. 국회의원 비서로 활동하고 있고 뭐 국회의원도 있고 뭐 이렇게 로비를 많이 했다. 그러면서 문선명이 살아있을 때 그 사람을 세계의 왕으로 세우려는 것이었다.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짓이지만 세계를 통일해서 하나로 통제화하겠다라는 세력에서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다시 돌아와서 일본 우익과 사사카와 재단은 엄청나게 가깝죠. 사사카와 재단은 통일교랑 마찬가지입니다. 전 세계를 지배하려는 그런 세력이라는 거죠. 근데 그 사사카와 재단이 키운 일본 싱크탱크 중에 데니스 블레어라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물론 이 사사카와 재단은 류석춘, 뉴라이트, 한국의 뉴라이트, 연세대, 지금 그 문재인 정권이 연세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도 여기에 연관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한국은 뭐 좋은 쪽, 나쁜 쪽, 뭐 이렇게 두 분류로 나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라는 거죠. 거기에 어떤 그 융합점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다시 돌아가서 여기에 통일교 문선명 세력, 승공연맹 세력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사카와 재단, 또 미국의 싱크탱크, 또 도요다, 도쿄은행, 뭐 미츠비시, 전범 재단까지도 또 미국 쪽 싱크탱크, 뉴라이트, 한국의 뉴라이트, 통일교 문선명 세력 이 다 서로 연결돼 있다는 것입니다. 뭘로 연결돼 있을까요? 그것은 자본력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죠. 결국은 지금 현재 세계화 세력이 추진하는 거는 그것이 사회주의든 자본주의든 상관없이 다 개인을 통제하겠다라는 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자사업 산업이 그토록 빠르게 지금 발달되고 있는 것입니다. 자본력이 몽땅 여기로 쏠려 있잖아요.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점은 전기차 사업에도 그 위성을 쏘아올려서 그것과 연관돼서 개인들이 뭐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통제하는 것이 스마트 사업이잖아요. 그래서 스마트 사업과 AI 이런 것이 다 한 개인들을 그게 어떤 진영을 막론하고 전 세계의 개인들을 통제하겠다 이런 관점에 있는 겁니다. 얼마나 이 점을 어떤 면에서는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는 것이죠. 저는 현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지 제가 어떤 진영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근데 이제 데니스 블레어라는 사람을 보면요. 이 사람이 이제 해군 장성이었어요. 해군 장성으로서 미국의 그 방위 그 연구소의 president 최고의 사람이었고요. 또 사사카와 재단의 chairman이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미국과 일본과의 관계가 얼마나 그 돈으로서 연관돼 있고 그 사사카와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수잇이었잖아요. 그래서 그 로마 캐톨릭과도 연관성이 있는 사람이고 또 일본 우익과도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 사람이죠. 긴밀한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. 근데 이 사람이 무엇을 또 하고 있냐면요. 그 미국 그 지적 재산권을 도둑질하는 그것에 대해서 어떤 대처를 하는 위원회의 그 대장이라는 거죠. Co-head니까 다른 사람과 같이 거기에 top에 있는 사람이에요. 블레어가. 그런데 이 블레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. 근데 지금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자기가 최전선에 나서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블레어라는 사람은 데니스 블레어, 이 사람은 카터 때도 레이건 때도 오바마 때도 그러니까 미국 민주당과 가깝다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아니 왜 미국 민주당은 그 캘리포니아 지역을 중심으로 있고 그 트럼프랑 보수당이죠. 트럼프는 정반대에 있는 것 같은데 프리덤 하우스 그러니까 뭐 자유진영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. 더 강력하게 자유를 부르짖습니다. 인간의 자유, 인권 뭐 이런 거를 내세우고 있어요. 근데 이것이 또 왜 중요하냐면요. 그 자유라는 것이 자본을 위한 자유라는 것이죠. 궁극적으로는. 그래서 이분의 그런 전력을 보자면요. 이게 마젤란 Investment Holding이면 어떤 투자 자문에도 들어가 있고요. 또 하나는 Global Strategic Intelligence Company, 그러니까 globalization을 위한 전략적인 그런 어떤 싱크탱크 같은 거죠. 그런 company예요. 그런 거에도 관여를 하는 top 그 레벨의 그런 전략가라는 것이죠. 이 사람은 많은 정보를 그동안에 축적돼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, 그 아시아 태평양 전략은 어떻게 세우겠는가의 하나의 top brain이 된 것이죠. 근데 이 사람이 사사카와 재단의 top이었고 또 그 지적재산권에 대한 것도 그 커미션, 그 위원회에서 top level이라는 것이죠. 근데 흥미로운 것은 이런 미국 민주당은 북한의 비핵화를 굉장히 주장을 합니다.
왜냐하면 북한이 비핵화되지 않으면 일본이 핵무기를 가질 수 있고 한국이 핵무기를 가질 수 있고 이것은 전략적으로 미국의 지배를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국이 핵무기, 핵우산을 갖고 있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핵우산 전략 속에 한국과 일본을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 미국이 지배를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군사적인 전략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동시에 비핵화를 한반도에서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미국 안에 들어가라는 거죠. 진정하게 그래야만 미국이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미국 민주당에서는 계속 북한의 비핵화를 주장하고 있고 인권을 강조하고 있고 탈북자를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그것이 한국의 그 개신교 목사들을 통해서 그렇게 탈북자를 유도를 하는 경우도 있고 미국에서 그렇게 전략적으로 예산을 세워가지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뭐 그런 다양한 그런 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미국 민주당 그러면 아니 이 미국 민주당은 도대체 왜 한반도에 계속 비핵화를 주장할까? 또 북한의 탈북자를 유도할까? 왜 인권 문제를 들고 나올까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물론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셔도 돼요. 그게 이제 전체적인 지금 한반도를 둘러싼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.